아, 와, 날씨. 아, 날씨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 아니 지금 이런 날씨에 지금 촬영하자고 부른 거야? 아, 물론 하기는 해야 되는데 오늘 야외 촬영이라 그랬잖아.
네, 오늘 하루 종일 야외예요.
아, 이게 말이 돼? 솔직히 잠깐만 뭘 봐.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야외 촬영 할 거야?
예정은 그렇게 돼 있는데.
아니 근데 그럴 수가 없지. 이 날씨 어떻게 해. 솔직히 말해봐. 너네들도 힘들걸? 나만 힘든 게 아니고?
아, 할 건 해야죠, 근데.
아니 야 잠깐만, 카메라 꺼봐. 내려놔, 내려놔. 카메라 꺼봐.
내려, 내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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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A few moments later.
아, 오늘 이렇게 나 안 돼. 나 오늘 촬영 못해. 아, 나 안 해요, 나 안 해. 나 안 돼, 안 돼. 접어, 다 접어. 야, 다 집에 가, 다 집에 가. 아니, 아니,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안 해. 오늘 못하니까 집어요, 접어요, 접어. 아, 나 오늘 안 찍어, 나 오늘 안 찍어. 어, 야, 찍어. 안 해, 안 해.
팀장님 촬영하셔야죠.
<laughs> 촬영하다. 언제 카메라를 이렇게 설치해 놓고 있어?
뭐 업무 보시고 계셨죠?
월간광산구의 메인 간판을 담당하고 있는 What the fuck? 박준호입니다. 오늘 약간 그런 특집이네. 월간광산구를 좀 돌아보는 그런 특집이네. 폭염하면은 사실 날씨가 많이 덥잖아요. 폭염 때문에 이렇게 앰뷸런스가 필요하신 이상 개똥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첫 번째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광산구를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쪽을 조금 돌아다니면서 남들에게도 좀 알리고 싶다. 제가 서류 업무를 보러 가면 TV를 못 보겠어. 거기 가면 제 얼굴이 나오는데 이 말하고 있는 내 모습이 너무 싫은 거야. 그런 마음 알아? <laughs> 개똥 같은 그런 마음. 우리 윤우 선배님, 이분의 작은 도서관에 가서 이분의 춤을 춘 적이 있어. 바로 요거. 빰 빰 빰 빰빰빰빰빰빰빰. 재밌었는데 민망해, 창피해. 동국미술관 합판 탁구 쳤던 게 너무 기억이 나. 내가 이겨서 제작진의 돈을 빨아먹었기 때문에.
오늘 today is very good 말씀.
공원편 내 경암 근린공원, 거기서 배드민턴을 쳤는데 내가 이겨서 돈을 또 빨아먹었거든.
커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월봉서원 그 선비복 입고 차 마시는 다도 체험도 해봤고 여기저기를 거닐었을 때 평소에는 할 수 없는 그런 행동들을, 그런 모습들을 좀 하고 그런 것들이 너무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고, 이 날씨에 같이 그 무거운 카메라 장비 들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잡아준다는 게 정말 개고생을 하는 건지는 너무 잘 알고 있어. 그냥 알고만 있다고. 우주. 저도 모르게 후레쉬를 켜버린 다 저희 밑에 직원이 그려준 건데 저랑 닮았나요? 그래서 사실 이게 세 번째예요. 두 개의 풍선은 제가 다 터뜨려 버렸거든요.
터져볼래?
아, <laughs> 어쨌거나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복실아, 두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주인 말 잘 듣고 똥 좀 애지간히 싸고, 알겠지? 축하한다. 기본적으로 하루에 2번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다 나와. 리트뜨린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리트뜨린 스웩, 스웩, 나무 스웩, 소나무 스웩.
월키스.
Yes!
Yes, yes, yes.
Yes!
준호가 예책을 제작했던 서원은?
수민 월봉서원.
정답.
우리나라 말로 하는데 말귀를 못 알아먹는 학생들은 참 외국인도 잘 따라하는데.
<laughs> 아이고, 서비스 차원에서 한번 드려보았어요.
하나, 둘, 셋.
아, 진짜 이거 약간 뭐 카메라 있고 없고 그냥 막 때리는구나. 오케이. 넌 진짜 뒤졌어.
쑥대머리를 부르신 광주 명창군의 존함은?
국창 임방울 선생님.
정답!
쑥대 머리.
서원은 어떤 곳일까요?
서원 정답 준호.
수민!
아, 늦었어.
서원은 공부하고 제사 지내는 곳이다. 사립학교다.
서원은 공부하는 곳이고 제사 지내는 곳이다. 사립학교다. 이만 마칠랍니다.
서원은 공부하고 제사 지내는 기능이다.
공부하고 제사 지내는.
사립학교다. 이런 정도로 마치렵니다.
네.
감사합니다.
폐 컨테이너로 지어진 장소의 이름은?
서촌 아트팩토리.
정답.
잠깐만, 타임. 잠깐만. 질문지 얘가 준비했어. 정답을 모를 수가 없다고.
이구동성.
테스트!
테스트.
강아지 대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더럽게 안 맞네 진짜.
여름 대 겨울.
겨울!
여름.
뭐라고? 아니 지금 우리 폭염 취소 특집인데 여름 지금 싫은데 여름이라고? 이상하네.
피자 대 치킨.
피자! 와,
<laughs> 진짜?
리얼 극혐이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다 생각합니다.
어휘 체험 대 선비 체험.
어이 체요.
선비체험!
어이 체요.
선비체험! 이 선비체험으로 그 거리를 거닐었을 때 그 기분이 더 좋았다고 생각했거든?
네.
아니 리액션 이렇게 한다고?
굴링 대 파판탁구.
굴링!
쿨링.
오, 처음으로 맞았어.
오.
Yes!
네.
필연이 대 경인이.
경인이.
경인이. 메인 PD가 물론 열심히 하지 당연히. <laughs>
서원 대 미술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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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창호 상장님 대 박상현 대표님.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지금은 혼자 있으니까 솔직하게 대답해주세요. 다 익명으로 내보내드릴게요.
요즘에 너무 더워서 더위에 지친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촬영 장비를 지고 등산을 한 적이 있거든요. 집에 가서 체중계를 재는데 한 2kg가 빠졌던 것 같아요.
원래 몇 킬로 정도?
원래요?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첫 촬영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제작진들이랑 뭔가 소통이 안 됐을 때 그때 오는 불협화음이 조금.
진짜 말해도 돼요?
있기는 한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윤호 준호 말아봐.
메인 PD 우리 안 PD랑 조금 의견이 좀 안 맞을 때가 있죠. 근다고 해서 뭐 주먹질하는 것도 아니고 싸운 것도 아니고 말로 주먹질.
인성 문제 있어?
카메라 켜진 것보다 더 재치 있는 사람?
윤호준호 그분은 구두 신고 온 날은 구두 닦기 막 시키고
촬영에 들어가면은 촬영 들어갑시다 하고 촬영 끝나자마자 끝났다! 똑같습니다.
멍멍이들이 많이 치시고 재밌으세요?
카메라 켜졌을 때도 그렇게 밝은 사람은 아닌데 카메라 꺼지면 더 조용한 사람이지. 항상 이렇게 책 보면서.
이 뭔 개소리야!
근데 실제로는 더 up된 분위기인데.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개개인의 갈등은 제가 <laughs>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전반적으로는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사이 엄청 좋아, 사이 엄청 좋아요. 맨날 끝나고 밥 먹고 그 중간에 밥 먹고 그리고 자다가도 밥 먹고 같이 밥 먹는 사이. 원래 옛날부터 식구라고 하잖아. 같이 밥을 먹는 밥 식자 입구. 우리는 하나의 식구야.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laughs>
게 월간 광산구가 처음이어가지고 좀 뭔가 뜻깊은 것 같아요.
왜 눈치를 보는지.
나의 생활비를 주는 곳?
새로운 도전이다?
처음이자 마지막에도 가지고 갈 좀
내 삶이 행복한 광산, 내 삶이 행복한 월간 광산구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빵.
광주의 자랑, 산소 같은 광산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